골프 프로와 장애인 골퍼가 함께 어우러지는 제육 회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 골프라는 스포츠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동반 라운드로 유대관계를 강화하고자 매년 일 회 이상 개최되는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포천 샴발라 컨트리클럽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사단법인 프로골프티처스협회 주최 주관, 그리고 서울특별시와 서울특별시 체육회 후원으로 대회 참가비는 없으며 전맹부와 약시부를 포함한 시각장애, 지체장애, 지적발달장애 세 개의 장애 부문으로 나뉘어 장애인 골퍼들이 대회에 함께했습니다. 올해로 제육 회째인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에는 육십 명의 장애인 선수와 재능기부 동반 라운드를 하는 케이피지에이 현역 투어 프로들이 참가하였으며 삼십 명의 서포터와 코치가 장애인 선수의 경기에 도움을 주어 성공적인 경기를 마쳤습니다.
어, 장애인과 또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서 이런 그 어, 골프 대회를 개최한다는 것이 너무 뜻깊고 어, 흐뭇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골프를 좋아했었는데 저 지금 지금 오늘 새, 오늘 새벽 집을 나섰는데 스윙 연습했거든요. 그게 긴장 긴장이 돼요. 오늘 한번 제대로 드라이버 샷이 뭔지 진짜로 전, 전, 전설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시각장애인 골프협회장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 아침에는 조금 쌀쌀했지만 라운드를 돌면서 이제 추위가 좀 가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호 프로입니다. 이게 어울림 골프대회에 참석하게 됐는데요. 이게 동반하신 분들이 몸이 이렇게 불편하신 가운데도 또 뭐 어두운 모습이 아닌 이렇게 즐거운 모습으로 골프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 또한 이렇게 참석하게 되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즐겁습니다. 많은 선수들이나 이렇게 참석해서 또 좋은 모임이 계속 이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년에 또 만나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프로 골프 티처스 협회 총괄 본부장을 맡고 있는 이기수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육 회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 대회장이며 사단법인 프로골프 티처스 협회 서윤정 이사장은 앞으로도 매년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를 개최하여 장애인 선수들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대한민국 장애인 골프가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하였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네요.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임해주신 선수 여러분, 장애 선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곁에서 서포터하여 주신 코치 여러분과 재능기부 동반 라운드 하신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님께 감사합니다. 매년 대회에서 뵐 수 있도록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는 십팔 홀 스트로크 플레이 후 신페리오 방식으로 네트 스코어를 적용. 시상은 각 부문별 우승, 준우승, 삼 위, longest, nearest 총 열여덟 명의 장애인 선수 수상자에게 트로피와 부상이 주어졌으며 참여한 서포터와 코치 모두에게도 부상이 함께 증정되었습니다. 서울특별시 내빈들도 함께 참석하여 진행된 시상은 시각장애 전맹부 부문 우승 박신영 선수 칠십팔 점 이 타, 시각장애 약시부 부문 우승 이경은 선수 칠십사 점 팔 타, 지체장애 부문 우승 조현영 선수 칠십일 점 팔 타, 지적발달장애 부문 우승 최혜진 선수 칠십삼 점 사 타를 기록하여 수상하였습니다. 제육 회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가 훈훈하게 온정을 나누며 마치게 된 것을 참여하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제칠 회 피지티에이배 장애인 어울림 골프대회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약합니다.